또 AUG 만만치 않게 잘 써. 제가 또 유튜브 또 올렸었잖아. AUG 보셨나? 안 보셨으면 지금이라도 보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AUG 또 이제 유튜브까지 올렸었는데, 아, AUG 좋더라고요. 음. 그날부터 업바 됐잖아, 업바. 아니 근데?
Внимание! Охране комплекса просьба проследовать в сектор G.
둘 컷! 하나 남았어. 셋 컷! 돌아왔구나. Dohaedo 돌아왔네요. 옆집 사람을 위기에서 구해주고 돌아왔네. 귀환, 왕의 귀환이네요. 그지? 그냥 깔끔했죠? 최대한 버티고 버티고 버텼죠? 왜? 해적의 때를 노리고 싶었거든. 원래 그 아시죠? 묵혀 먹는 맛이 최고거든 또. 아, 근데 나 이거 이거 껴야 돼. 나 이거 싫어해. 아니 이거 안 먹어도 되겠는데요, 님들? 아니 이거 무장 너무 맛있는데? 이거 뭐야? 무장 왜 먹어? 탈출할까? 아, 이제 이거 안 되게 바뀌었네요. Trooper 이거 원래부터 안 되는 게 맞았는데 원래 됐었거든? 버그 때문에. 다시 안 되게 바뀌었네. 사람 온다. 사람 오기 전에 나가고 싶은데. 아, 무거워가지고 움직이지 못하는데요? 칠십이 점 구 킬로미터 나갑시다.
네. 고민돼. 이걸 쏴야 할지 말아야 될지 고민돼. 네. 이게 특히 그리고 이게 한 군데 몰려있는 게 아니라 이게 어떻게 보면 필드맵처럼 약간 뻗어 있었잖아요, 가지가. 그래가지고 아 이거를 그러니까 내가 딱딱딱 해가지고 막 발로란트처럼 one tap one tap one tap을 못 내니까 타르코프는 너무 고민되는 거야. 그래도 좋았죠. 교양인데 일주일마다 과제가 있대. 그- 어, 이거 망했다. 아니 그 소리 듣자마자 어, 이거 잘못. 근데 내가 이거 일 학년 때 F를 맞아가지고 무조건 들어야 되는 수업이거든요. 아, 망했구나. 일 학년 때 잘 들을걸. 위에 있다. 두 명인데? 문 열어놓죠? 현생 살자고요? 방송 접으라고? 그린 열었네? 사운드 들어보니까? 아니, 또 두드리는 것 같은데? 또, 또 잠기셨나? 안 돼요. 이제는 진짜 게임 중이야. 나 안 돼. 나 말고 옆집도 있단 말이야. 옆집도 불 켜져 있었어. 옆집한테 부탁하셈. 문. 아, 빼놓자, 이거.
Внимание персоналу! Лифты в секторе О включены.
오? 지하 내려갔네요? 지하까지 내려가 문 닫았네? 문 또 닫았다. 그쵸? 아, 그걸로 저는, 저는 관리비 안 내요. 그, 그, 그 전기세만 냅니다. 관리비 없어요. 계약가 쪽이라. 또 이제 원룸마다 계약이 다르잖아요? 거의 제가 사는 원룸은 전기세만 내면 돼요. 뭐야, 이게 탈출했는데? 어? 이게 듀오 아니에요? 그린에 뭐 떴나봐. 그린에 지피에스라던가 컨버터 떴나 본데? 그쵸? 바로 탈출했다고? 위에, 위에. 그린 문 긁는데? 아, 그런가? 그럴 수도? 그린 안 되는 거 보니까 그럼 블루마킹 열었나 보네, 진짜. 어디 갔대? 식당으로 갔네. 식당 문 열려있네요. 저쪽. 사운드.
어? 나 장전. 아니, 저 사람 왜 끊겨 보이냐? 이거 끊기는 거 버그 해결했다 했는데? 음... 멈블은 제가 쳤어요. 빡빡빡 이러고. 멈블은 제가 쳤거든요? 여기 있네. 나이스! 뭐야, 같은 층이었단 말이야? 뭔데? 아스발 들고 다니는 친구들이 은근 많네요, 지금. 전판도 아스발 아니었나? 얘는 아니야. 근데 전판 애가 얘는 아니에요. 다른 분이야, 다른 분. 맛있는 거 먹었다. 골드까지 빼고 보면 진짜 맛있는 거 먹었나 본데? 뭐 레덱스 뭐 이렇게 먹었나 봐요. 먹다. 나도 먹고 싶다. 왜 너만 먹냐? 여기에다가 어? 유저 더 있네? 그쵸? 유저 더 있다. 진짜 나갔어, 저건. 조금 파밍했던 것 같아요. 아까 유리창 깨진 소리 나고 했거든요. 음, 깨진 소리 나고 여기 파밍은 어? 왜 파밍 안 했대? 뭐야? 뭐지? 왜 파밍을 안 했을까? 아, 맛있다요? 내가 때리는 애 도망가고, 어? 이상. 이, 숨는 거 뭐야? 이란다.
야! 야, 장난 아니야? 방금 봤음? 실 감자마자 나오는 거? 이야, 살벌하다. 내 탄창 내놔. 그래도 파밍은 하고 가야죠. 잘 먹겠습니다. 무슨 구데기 탄이야, 이거? 에? 이건 또 무슨 구데기 탄이야? 어, 컴택 사로 가자. 컴택 사가 더 비싸지 않나? 수류탄 일레이드 없는 걸로 바꿔줍니다. 끝까지 맛있는 거 파밍해. 파클인데 이거. 바꿔갈까? 나쁘지 않은데? 오십팔 탄창 맛은 없긴 해. 맛은 없긴 한데. 아, 슬릭 나오나 했다. 혹시 슬릭? 탈출합시다. 탈출! 잘 먹고 갑니다.